복순이 오늘 설날인데 어? 우리 한번 소고기 스테이크 한번 맛있게 청담동 레스토랑에 온 것처럼 한번 먹어보자. 우아하게. 어? 복순이 자, 소고기 스테이크 빛깔 봐라. 이거 마블링 봐라. 살벌하다. 봐봐라. 오, 마블, <laughs> 마블링인지 뭔지 형 잘 모른다. 고기에 대해. 아무튼 어 소고기 스테이크래. 맛있게 먹자. 아이고 잘 쓰네 저거 복순이. 완전 좀비처럼 쓰네 요거 복순이 요거. 자, 잡숴봐요. 맛있지? 복순이 맛나게 먹어요. <laughs> 아이고 복순이 잘 먹어요. 이거. 스테이크 좋아해. 하긴 스테이크 싫어하는 사람 있나? 사람이나 동물이나. 아무튼 무슨 헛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. 설날 설날부터. 아무튼 복순이 맛나게 먹고 복 많이 받아. 형이 이거 하랑 소고기 스테이크 비빔밥 해주고 갈게. 자, 잡숴봐요. 이렇게 운동도 하고 먹으면서 이렇게 집에 계속 묶여 있으니까. 자, 잡숴봐요. 아이고 잘 쓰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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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잡고 한번 강남스타일 말춤 한번 춰야 되는데 아주 복순이 요거. 자, 잡숴봐요. <laughs> 가만히 앉아있어 그러면 이제. 아이고 잘해서 요거 복순이 요거. 아이고 복순이 일로 와봐요. 새해 복 많이 받으면. <laughs> 일로 와봐요. 자, 형이 또 소고기 어 스테이크 비빔밥 해줄게. 일로 와, 들어와요. 그러면 추우면 <laughs> 들어와요. 여기 깐돌이 냄새 맡아봐요. 어. 추우면 일로 들어와요. 어, 일로 들어와요. <laughs> 형이 들어와요. 형이 오늘 소고기 스테이크 비빔밥 해줄게. 설날인데. 하루 많이 먹었네? 아이고 아프다. 장난꾸러기로 때리지 마라 새끼야. 어? 이 무술견 아니? <laughs> 네 딸내미 순복이도 그렇고 자꾸 장난감 때리네. 형이 알지? 이거 소고기 스테이크 비빔밥 맛있게. 기다려봐. 복순이 맛있게 해줄게. 응, 한 바퀴 돌아. 물도 먹고 있고. 기다리기 지루하면 노래도 한 곡 때려. 괜찮아. 노래 한번 불러봐요 복순씨. 복순이 한 곡 때려봐요. <laughs> 그럼 춤이라도 한번 춰. 가만히 있으면 뭐하냐. 기다리는 동안 형이 이렇게 소고기 스테이크 비빔밥을 어? 맛있게 제조하는 동안 어 복순이 뭐 뭐라도 해라. 너도 노래 한번 불러봐 복순이. 자, 한 곡 때려봐요. <laughs> 복순이 기다려봐. 맛있게 해줄게.
아이고 복순이. 나중에 산책 한번 하자 형이랑. 자, 알지 여기 이영걸 선생님의 태권 태권 태권. 자, 여보. 본 발로 어 스테이크만 먹지 말고 같이. 자, 들어가. 들어가요. 들어가요. 자, 편하게 먹어요. 맛나게 먹어요. 형이 주는 설날 선물이다. 그거라도 먹고 힘 좀 내라. 견생이나 인생이나 뭐 있겠냐? 그냥 이렇게 살다 가는 거지 뭐. 복순이! 그래도 긍정적으로 희망을 갖고 살아야지. 안 그러겠냐? 어이구 복순이 발 봐라. 요거 살벌하다. 요거 왕발 봐라 요거. <laughs> 이거 복순이 왕발 살벌하다 새끼야. 일로와요. 형한테 어? 세배는 못할 망정 어? 고맙다는 어? 이렇게 어? 뉘앙스는 풍기고 먹어야지. 요거 복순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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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네요. 요거 요거 강남스타일 말춤 한번 춰야지. 요거 안 되겠네요. 간다. 만나게 먹어라. 나중에 또 맛있는 거 먹자. 아이고 무릎이야. 복순이 갈게요. 나중에 봐요. 또 맛있는 거 먹자. 설날 잘 지내라. 복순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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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사료 갖고 와야 되지. <laughs> 저 스테이크 갖고 와야 돼. 순복이랑 남순이도 줘야 되니까. 복순이! 맛나게 먹어. 요거 남은 거는 순복이랑 네 딸내미 순복이랑 네 동네 동생 남순이 갖다 줄게. 어, 나중에 또 보자. 복순이 뽕. 복순이! <laughs> 복순이! 순이 순이 복순이! 나중에 봐요. 설날 잘 보내고. 복순이!